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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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여명티비를 시청하시는 애시청자분들께서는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유진이 안녕. 유진이도 항상 예쁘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건강해라. 는 근데요. <clears throat> 어, 이틀 전인데 내가 이걸 찍는 시간이 오월 이십육일인데요. 음, 정치 비평을 하는 관계로 전유진 편은 어, 시간 나면 찍고요. 음, 이틀 전에 전유진이가 어, 인스타그램을 세 개를 올렸어요. 그죠? 어, 딘이란 어, 아이돌 스타의 인스타그램이라는 노래를 불렀고, 그 다음에 박효신의 숨, 그 다음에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을 어, 불렀는데요. 어, 고고티비, 고고여명티비가 정치방송도 하는 관계로 어, 생방송이고 날방송입니다. 그냥 어, 비판할 거 있으면은 그냥 사정없이 비판하고 칭찬할 거 있으면 사정없이 칭찬하는 방송입니다. 전유진에 대해서는 사정없이 칭찬하는 방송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방송 또는 어, 다른 그 트롯 가수하고 비교를 하니 어, 고고티비에게 엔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영상을 올리자마자 싫어, 올리자마자 싫어요부터 누르고 그 다음에 욕질을 하는 댓글들이 간혹가다 달리는데요. 다 탈퇴시켜버립니다. 고고티비는 이거 가지고 전유진 편을 가지고 돈 벌 생각을 있으면은 이런 거 시작도 안 했어요. 아니, 다른 가수들 올리죠. 얼마나 가십거리 기사가 많습니까? 그런 거 하면 몇십만 원을 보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지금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에서는 어, 지금 전유진이가 중삼이죠. 우리나라 나이로 열세, 열네, 열다섯, 열네, 열다섯, 만 십오 세나 십사 세 정도 되겠죠. 중삼이니까. 근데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을 보면은 대단히 성숙한 외모와 성숙한 심성과 성숙한 감정이 나오죠. 놀랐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전유진은 모든 길을 개척하고 있죠. 불렀다 하면은 도장 깨기에 들어가고. 요번에 방송 올릴 것은 전유진 양이 이제 유튜버를 요번에 갑자기 세 개나 올리는데 전부 다 완숙하지 않고 완성되지 않은 연습곡을 올렸죠. 그죠? 근데 그걸 보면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이 압도적이고, 어, 딘이란 아이돌 가수가 부른 인스타그램, 이것도 제가 음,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거는 유진이가 나 예쁘죠? 어? 팬 여러분 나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하고 자랑하는 거 맞지요? 그죠? 물론 유진이야 어? 자기 또래들한테 나 이렇게 예뻐 하고 자랑했겠지만은 아재 아저씨들한테 할매 할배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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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아줌매 내가 예뻐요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런데 이 전유진 양의 그 심성과 인품과 또 외모 변천사를 보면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놀라울 정도예요. 여기서 잠깐 어 제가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고고티비에 자율구독료 좀 내달라 그러는데요. 어, 한, 제 오늘이 며칠입니까? 오월 이십오일이죠. 이십육일인가요? 이십육일인데 딱 백 일 됐습니다. 제가 이월 십사일부터 제가 전유진 방송 편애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이월 달은 윤달이니까 말이죠. 오늘까지가 딱 백 일째 되는 날인데, 어, 제가 그 부탁을 드렸던 한, 한 스무 명 정도가, 어, 자율구독료를 내줬는데, 어, 세 번 내신 분도 있고 그래요. 한두 명은. 잊으신 분들은 고고티비에 자율구독 좀 부탁드리고, 새로운 분들도 고고티비에 한 달에 몇만 원씩만 자율구독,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거 편집하면서 수고비는 한, 한 시간에 한 돈 만 원, 이만 원씩, 몇만 원씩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생선 드시다가 꽁지, 꽁, 꽁지 남으신 분들, 그 다음에 머리 남으신 분들, 삼겹살 먹다가 한 점 남으신 분들, 그렇게 여유 있으신 분들만 생선 대가리, 생선 꼬리, 삼겹살 한 점, 그런 여유 있으신 분들만 한 달에 몇만 원씩이라도 자율구독료를 꾸준히 해주십시오. 저는 전유진이가 가수를 그만두지 않고 곧 나오리라고 보는데, 어, 내일이나 모레 방송에는, 내일이나 모레 방송에서는 썸네일의 제목에 전유진은 왜 땡땡땡 안 하는가, 땡땡땡 하는 게 좋다 하는 영상을 올릴 겁니다. 감히. 자, 다시 돌아갑니다. 부탁드립니다. 자율구독료. 이 딘이라는 걸 보면은 전유진의, 어, 미모를 갖다가 신기해, 신기해요. 중삼이 어떻게 이렇게 성숙하고 또 청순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을까 하는 문제죠. 이게 트롯 발라드에 딱 맞아요. 전유진 외모가 지금 보면은. 그리고 노래도 백 퍼센트 트롯 가지고는 뜰 수가 없어요. 잠깐 뜨다가 그냥 시장 바닥이나 행사장에 돌아다니게 됩니다. 트롯 발라드를 갖고 나야지 티비 출연에서 많이 나오고, 또 티비에서 전유진을 섭외하고, 또 전유진이가 완전히 유명해진 다음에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떼돈을 벌게 되고 광고를 하게 될 거라 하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오천만 명이 아, 이 영상을 말이죠. 전유진이가 딘이란 아이돌 가수의 인스타그램 이 노래를 부른 것은 음소거하고 음소거하고 맨 마지막에 한 일 분 정도 붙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전유진이가 딘의 인스타그램 부른 것을 일 분 십팔 초뿐이 안 올렸어요. 어려운 노래예요. 전유진이가 이런 걸로 부르는 노래가 굉장히 많이 연습해요. 돼요. 딘 인스타그램. 그리고 전유진이의 현재의 트로풍으로는 딘, 딘 아이돌, 아이돌 가수 딘의 인스타그램 이 노래 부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공, 음은 소거하고 그 전유진의 오묘한 미소와 미모를 갖다 올렸으니까 한 일 분 동안, 일 분 동안 그 노래가락 없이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건드려서 아닐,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건드려서 안 될 스포츠계, 연예계, 방송계 스타가 한 명 있죠. 그죠? 김연아. 김연아라는 우리 걸출의 대한민국 스타가 있죠. 그렇죠. 김연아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근데 고고티비가 지금 건드립니다. 자, 보시죠. 김연아가 음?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기 전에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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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봤죠. 그렇죠. 그리고 뭐, 뭐 그랑프리나 뭐 모든 뭐 세계 선수권 휩쓸 적에도 설마 설마 했어요. 대단한 기대주다 우리는 인정을 했는데, 김연아의 주니어 모습을 보면은 십삼 세, 십사 세, 십오 세 전유진 양에 비교하는 십오 세, 십육 세를 보면은 저 김연아가 어? 과연 올림픽 금메달을 딸까? 사실상 김연아는 올림픽 금메달을 이 년패 했어요. 그죠? 그 소치 올림픽 때는 뺏긴 거고 이 년패 했고, 우아한 날개짓, 그리고 그 신비로운 미소, 강심장. 그렇죠? 이렇게 된 거죠. 김연아가 주니어 때 보면은, 그죠? 대중은 크게 모르고 프로페셔널만, 프로들만 김연아를 알아봤죠. 그래서 키워준 거죠. 대한민국 키운 거고, 김연아가 스스로 뚫고 나간 거죠. 정부에서 해준 게 하나도 없어. 김연아가 그렇게 같이 대한민국 국격을 높일 적에. 올림픽에서, 동계올림픽에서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뭐냐 하면은 여자 피겨 스케이팅이에요. 그렇죠. 김연아가 주니어 때 프로들 또는 찐팬들의 성원만 받고 관심을 받았지 일반 대중들이나 오천만 국민들은 몰랐죠. 지금 전유진 같은 경우 보면은 십오 세 데뷔한 지 이 년, 어? 엠비씨 편의 중계 나와서 헐헐 부르면서 빅히트를 쳤고, 그 다음에 T조에 출연하면서 약속 엄마 서울가 살자로 빅 대히트를 쳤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아직 전유진이 모르는 것은 전유진을 모르는 국민이 대다수다. 근데 이건 하나 있다. 전유진이를 알고 있는 찐팬들, 왕팬들이 오백만 명 되지 사백만 명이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전유진 팬덤이 형성이 되기 시작하는데 전유진을, 전유진 찐팬들한테 건들리면은 그대들은 다 맹폭을 받을 것이다. 앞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몇 년 후에는. 반드시 나오죠. 전유진이 안 나올 리가 있죠. 그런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김연아의 미모에 대해서 누구도 부정을 못해요. 그렇죠. 근데 십삼, 십사, 십사 세를 보시고, 근데 전유진 김연아 까는 거 아닙니다. 저 김연아를 최고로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 여자 연예인, 여자 스포츠, 여자 스포츠 중에서 전유진이라는 여인이 제 앞에 나타났다. 우리 할배 할매들, 아재 아저씨들한테. 전유진이는 십 대, 이십 대까지 내려가야 된다. 요새 애들을 보면 말이죠. 우리같이 오, 육십 대는 이해를 못할 정도로 초등학교 초학, 초딩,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가벼운 화장을 하기 시작하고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를 하기 시작하고, 그렇죠? 과거엔 꿈도 못 꿨죠. 머리도 두발 자유화가 돼 있고. 그럼 전유진은 현 세대에서 보면은, 어? 중삼이면은, 그죠? 현재 아이돌 팬덤에서 보면은 거의 완숙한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제가 놀라운 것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전유진이 입고 나오는 이 옷들이 엄마가 골라준 것이냐 유진이가 골른 것이냐 하는데, 유진이가 골랐다면은 대단한 패션 감각을 갖고 있다. 그리고 딘의 인스타그램이란 노래를 부르면서 어? 감자 감자 하다가 어? 그 표정 보세요. 그리고 중간에 가서 저 후드 스포츠 티죠. 그죠? 후드 스포츠를 탁 넘기고 말입니다. 어? 머리도 갖다가 제가 미장원 간 머리입니다. 아니면은 혼자 했겠어요? 혼자 했을 수도 있어. 전유진은 워낙 능력자니까 저 머리에 탁 넘길 적에 우리가 게임을 보면은 게임의 여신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응? 나 예쁘죠? 어? 그리고 전유진을 내가 굉장히 유심하게 보는데 고고티비가 옛날에 패션 사업에서 좀 관계를 했어가지고 그런 걸 좀 잘 봐요. 전유진이 손톱 모양, 화장하는 모습, 또 포즈 취하는 모습, 이게 요새 애들도 다 그러지만은, 그죠? 전유진은 포항에 살고 있다는 거죠. 포항이 시골이라는 소리 아닙니다. 전유진 떴어요. 그리고 전유진은 내가 이렇게 예뻐. 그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 그래서 딘의 인스타그램이라는 노래를 일 분뿐이 안 올렸어요. 이거는 뭔가 나 예뻐, 그죠? 자랑한 거 맞죠? 요새 애들은 자랑을 스스로 하죠. 연애를 할 적에도 말이야, 옛날엔 남자가 여자한테 가서 프로포즈 하는데 요새는 여자들이 말이야, 남자들 갖다가 말이야, 낚아채면서 프로포즈하고 말이야, 어? 너 나랑 사귀자! 여자들이 막 그러고 말이야. 여자들이 먼저 하고. 그죠? 유진 양이 지금 연애도 해봤다잖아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사랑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생각을 하면서 뽕짝을 부른다. 트로트를 부른다. 귀여워 죽겠어, 귀여워 죽겠어. 전유진의 미모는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고등학교까지 만개할 겁니다. 만개할 거예요. 어? 요새는 스물 몇 살, 이십 대 초반만 넘어가면은 미모가 죽어요. 애들이 워낙 어렸을 때부터 어, 미모를 가꾸기 때문에 대단한 미모예요. 결론을 내려면은 여러분 나 예뻐요. 예쁘죠? 나 자랑할래요. 한 걸 갖다가 후드티를 입고 나와서 찍은 거다. 딘의 인스타그램이란 노래에 그 의미를 보면 뭐 핸드폰도 없어, 인생이 어째 이러는데 유진이 같은 경우가 지금 트롯만 좋아하지 않는다. 그죠? 아이돌도 열심히 보고 있고 발라드 가수도 열심히 보고 있고 유진이는 트롯도 어울리지만 트롯 플러스 발라드풍이 어울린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유진이 미모, 유진이 beautiful, gorgeous하다. Gorgeous하다. 유진이 forever. 자, 보시죠. 전유진 양의 음소거를 한 영상을 일 분 십팔 초를 올렸으니까 말이요. 끝까지 보시면서 전유진이가 얼마나 아름답고 자기를 자랑하는가를 보세요. 이것도 기쁨입니다, 여러분. 아이고야, 아저씨가 힘들다 막 맨날 이런 방송을 유진이만 띄우려고 그냥 십 분을 떠드니까 일, 이 분짜리 찍을 수 없고. 고고여명TV 시청자분들 그리고 유진 찐팬들 화이팅 하십시오.
감자 감자.